피치스롯 모니터입니다.
싸가지.
오늘은 이 녀석과, 아이 깜짝이야, 몸의 대화를 나눠볼까 합니다. 제가 이 녀석과 가까워지려는 이유는 지금은 이런 싸가지, 아니 천진난만한 도마뱀이지만 나중에 1m가 넘어가는 성체가 되어서 물리게 되면 손에서 피가 왕많이 나고 울고 소리 지르고 구급차 오고 또 울고, 먼저 제일 중요한 장갑을 껴줍니다. 물리는 것보다 발톱이 살인발톱이라 안 끼면 제 손이 도마가 될 수 있습니다. 천천히 다가가면 이 녀석도 제 마음을 알고 다가와 줬으면 좋겠다. 어찌저찌 데려왔습니다. 원래 이렇게 포악한 녀석은 아니었습니다. 제가 안고 있으면 누가 데려가도 모를 만큼 잠도 즐기던 참 착하고 이쁜 아이였습니다. 아니 누가 데려가는 건 아니... 하지만 저의 사랑이 부족했던 탓인지 사춘기가 와버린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잘생겼으니 성격은 이해해 줍시다.
닭같이 생겼네.
잡고 있다가 진정이 좀 됐다 싶으면 손의 힘을 조금씩 풀어줍니다. 발톱을 한번 보여드리기는 싫은가 봅니다. 보이시나요? 어느 정도 안정이 된 모습. 이런 식으로 꾸준히 신뢰감을 쌓다 보면 도망갑니다. 손에만 있는 게 답답했나 봅니다. 이렇게 보니 한층 더 멋있게 보이네요. 저렇게 계속 혀를 내미는 이유는 맛을 보기 위해서 보다는 혀를 이용해 주변을 탐색하는 겁니다. 잘 들어보시면 귀여운 소리도 납니다. 이렇게 밖에 자주 나와봐야 사육장 밖도 나쁘지 않구나를 느낄 수 없었나 봅니다.
예, 미친놈 어디가?
이렇게 사육장 안에만 들어가면 무슨 던전 보스 마냥 폼을 잡습니다. 기분 좀 풀라고 미럼을 줍니다. 먹이 앞에선 순한 크레와 다를 게 없습니다. 영상 보시고 나도 해볼까 생각하시는 분들은 먹이를 배불리 먹이시고 하루 이틀 지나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일단은 배가 불러야 도마뱀이든 여자친구든 덜 예민해지기 때문입니다. 먹이를 먹이고 바로 테임을 하시면 다음날 토사물이라는 선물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상 동물노예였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.